우리 오늘 본문 사무엘상 1장으로 가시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9절부터 18절까지인데요. 19절까지 봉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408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408페이지 사무엘상 1장 9절부터 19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19절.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아멘.
성경에 유명한 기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기억나는 것은 야곱이 베델에서 드린 기도, 들에서 자신의 하나님을 만나서 거기에서 돌로 제단을 쌓고 기도한 그 베델의 기도가 유명하고, 그리고 또 모세도 여러 번의 기도로 유명한데 그 중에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 산 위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했던 그런 기도도 아주 유명한 기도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도 물론 유명하죠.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기도, 참 유명한 기도인데, 그 유명한 기도들 중에 오늘 함께 봉독하신 한나의 기도도 참 유명한 기도죠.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 한나는 평범한 여인인데 이 여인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는지 우리는 알긴 잘 알죠. 우리 잘 알죠. 그리고 이 기도가 어떤 기도이며 어떻게 드려졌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고 유명해졌는가. 여기에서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깨닫고 그리고 기도의 원리도 오늘 함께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기에 앞서서 오늘 보니까 이 한나는 여러 가지 복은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특별히 한 가지 복은 받지를 못했죠. 사무엘상 1장에 5절을 보시면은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여러 가지 재물을 갑절을 받았어요. 남편 엘가나에게서. 엘가나도 아마 부한 자였을 듯해요. 여러 가지 복을 갑절로 받았는데, 그리고 남편의 사랑도 많이 받았어요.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남편의 돌봄도 많이 받았는데 그가 받지 못한 한 가지 그 은혜는 득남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식을 주는 복을 허락하지를 않으셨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그 시대의 여인들에게 참 원통한 일이고 답답한 일이었겠어요. 더군다나 브닌나라는 그 여인이 자꾸만 골리고 <laughs> 약 올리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서 한나는 기도를 하죠. 기도를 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질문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꿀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한나에게 자식을 허락하지 않으셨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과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도로 바꿀 수가 있는가? 하나님은 그 마음을 뜻을 변개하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러면은 우리의 기도를 어떤 방식으로 들으시는 것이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흔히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무슨 기도를 하나? 하나님의 뜻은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저 주시는 대로 순종하면 되지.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은, 그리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은 기도할 필요 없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함께 성경 두 구절 찾아보시죠. 같은 우리 사무엘상 같은 책의 15장 29절, 하나님의 그 성품을 우리가 알게 되는 구절 두 구절, 사무엘상 15장 29절, 바로 사무엘이 한 말이죠. 사무엘상 15장 29절 시작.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그렇다면 하나님은 마음을 고쳐 잡수시지 않는 분이다. 하나님은 마음을 정하셨으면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그런 분이신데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하는가? 자, 한 구절 더 찾아보시겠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 자, 창출레민 네 번째 책 구약성경 236페이지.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부지 중에 진리를 말했죠. 민수기 23장 19절 구약 236페이지. 하나님은 사람이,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자, 이 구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참 내가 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내가 좀 후회가 된다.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나의 마음을 바꾸겠노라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고 후회도 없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역시 우리는 그런 질문이 있죠. 하나님은 마음을 정하셨으면은 반드시 이루시는데 우리는 왜 기도를 해야 하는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반대되는 구절은 우리가 더 많이 찾아볼 수 있어요. 어떤 구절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길을 택하라고 하셨어요. 우리 앞에 좋은 길과 악한 길이 있을 때, 그리고 우리 앞에 생사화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생과 사와 살 길과 죽을 길이 있다고 하셨고, 화를 얻는 길과 복을 얻는 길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셨으면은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의 마음이 어떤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반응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반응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행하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 그 장래일의 변화의 가능성까지 닫아놓으시는 분은 아니시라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행동에 따라, 우리의 기도에 따라, 우리의 마음 주님 앞에 겸손한가, 우리가 교만한가, 우리의 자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에 맞게 행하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의 자세에 따라 하나님께서 반응하시는 것이지 이 하나님의 뜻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온전하신 뜻은 항상 그대로이세요. 항상 그대로이신데 인간이 하나님을 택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경히 여기는가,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가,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반응을 바꾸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를 들어주셨죠. 과부와 재판장, 어떤 비유인가요? 과부가 재판장한테 가서 자꾸만 조르죠. 자기의 뜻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재판장이 그러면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들어주지 않겠느냐. 악한 재판장이라도 과부의 이 간청을 들어주겠다 하시는 그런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간구할 때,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랄 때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반응하신다는 거예요. 반응하셔서 이 과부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말씀이에요. 야고보서에도 믿는 자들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리고 병 고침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병이 그냥 거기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간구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병도 고쳐 주신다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항상 그대로 거기에 있지만 그것만은 변개하지 않으시지만은 우리의 행동에 따라 그리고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 하나님은 다르게 반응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한나처럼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기도해봐야 소용없어, 하나님은 마음을 정하셨는데 무슨 기도가 필요가 있겠어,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을 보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자, 이처럼 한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꿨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바꿨어요. 두 번째, 한나의 기도는 무엇을 바꿨는가? 한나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의 인생을 바꿨어요. 아들이 없는 한나는 늘 마음이 괴로웠죠. 그리고 브닌나가 그의 마음을 격동했다 그랬어요. 그때마다 마음이 괴로웠고 밥도 먹기 싫었어요. 엘가나가 남편이 아무리 아내를 사랑해주고 주고 좋은 걸 주고 재물을 더 주고 뭘 좋은 걸 사줘도 그러나 그의 텅 빈 마음은 도저히 어떻게 채워지지가 않았어요. 여호와 앞에 나가서 기도할 때도, 기도하려고 앉아 있을 때에도 마음은 너무나 슬프고 힘들었어요. 통분히 여겼다고 그랬어요. 마음이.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가 어쩌면 잘 안 됐을 거예요. 그리고 예배하러 실로에 나갔을 때에도 마음이 늘 좋지가 않았어요. 안타까운 마음이었죠. 그런 한나가 그렇게 기도할 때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래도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래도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그렇게 기도할 때 한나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사무엘, 귀한 아들을 주셨어요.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무엘을 한나가 서원한 대로 제사장에게, 그 엘리에게 갖다 맡기고 여호와 하나님의 일에 내 아들을 사용하소서 하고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또 응답을 해주시는데 어떻게 응답을 해주시는가 하면, 자, 사무엘상 2장 21절 사무엘상 2장 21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뿐만이 아니라 이처럼 아들과 딸을 더 주셨어요. 그래서 한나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그녀의 삶까지도 바꿔주셨어요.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고 그리고 사람의 인생까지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아멘. 자, 그 한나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꿨고 사람의 인생을 바꿨는데 그 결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무엘을 통해서 이제는 세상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세상이 바뀌어요. 기도로 그녀의 인생만이 바뀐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무엘은 사사시대에, 사사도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이스라엘을 몇십 년씩 구원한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마지막 사사로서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그리고 이제 사사시대에서 더 그 이후의 시대로 넘어가면서 그는 선지자의 역할도 감당해요. 선지자 역할 감당하고 사사의 역할도 감당하고 그리고 제사장의 역할도 감당해요. 악한 엘리 제사장 이후에 제사장으로서의 역할도 감당해요. 하나님 앞에 번제와 소제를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리고 또 사울 왕을 세우기 전에는 백성을 다스리는 왕의 역할까지도 감당하는 위대한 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 유대인의 역사 가운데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위대한 인물이 되죠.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뿐 아니라 다윗에게도 기름을 붓고, 그리고 다윗의 왕권을 든든히 세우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를 통해서 주시는 등등등 이 모든 일들이 한나의 기도에서 시작된 일이에요. 그래서 한나의 기도는 자신의 삶만을 바꾼 것이 아니라 그 가족을 또 바꿨고, 그리고 그 가족을 바꾼 것뿐만이 아니라 나라를, 그 공동체를, 더 나아가서는 세계의 역사를 바꾼 기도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그래, 기도의 그 능력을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신다는 사실과, 그리고 이 기도를 들으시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뜻 가운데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 그리고 모두에게 선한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기도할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기도할 때 끈기 있는 기도가 필요해요. 한나도 분명히 끈기 있게 기도했을 거예요. 오래오래 하나님 앞에 낙심하지 않고 기도했을 거예요.
1953년도에 한 그 화학 회사에서, 케미칼 만드는 회사에서 그 세 명의 직원들이 뭔가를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다 그래요. 뭘 만들려고 했느냐면 항공우주 산업에서 사용할 녹방지제를 만들자. 녹방지제를 만들자. 그러니까 산화하는 그 산화돼서 이 금속이 변질되는 그런 녹을 생기지 않게 하는 우리가 용제를 만들어 보자 하고 연구를 시작을 했더래요. 그래서 무려 그 포뮬라, 그 화학 물질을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무려 40번째 연구하는 40번째 시도 만에 결국 성공을 했대요. 그래서 만들어진 제품이 WD-40래요. WD. WD가 Water Dispensation인가 Dispenser인가 그렇다 그래요. 그러니까 displacement, 그러니까 물을 분리하는, 그러니까 물 때문에 이 산화가 되지 않겠어요, 금속이. 그래서 물을 이렇게 쫓아내는, 물을 방지하는 제제 40번째 포뮬러다. 그래서 WD-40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해서 지금까지도 이 제품은 여러 산업과 각 가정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런 정말 특별한 발명품이 되었죠. 세상 사람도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회사에서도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처럼 노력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얼마나 우리 노력이 값지고, 그리고 이 노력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알면은 우리가 끈기 있게 기도를 해야 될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기도하는 거예요. 한나의 기도가 세상을 바꾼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가 아무리 기도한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날 것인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높으신 뜻 가운데 하나님은 선한 지도자도 사용하시고 악한 지도자도 사용하시고 지도자들의 지혜도 사용하시고 우둔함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렇게 우리는 기도해요. 세계를 바꾸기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잘 모르는 나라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또 우리는 우리의 교회가 변화되기를 위해서, 또 우리는 기도해요. 그래서 목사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고 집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는 다른 개체인인데 그의 생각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는가? 목사가 내가 기도한다고 목사가 은혜 받겠는가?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가 반드시 기도할 이유가 여기 있어요. 한나가 기도할 때 세상이 바뀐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교회가 바뀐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가정이 바뀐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머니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죠. 가정이 변화되기를 위해서, 그리고 내 자신의 삶이 변화되기를 위해 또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기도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기도를 몇 번에 걸쳐서 하시게 될 텐데, 먼저 찬송 한 곡 하시고 모든 민족에게 찬송하는 중에 우리 이따가 기도할 때 틀어주실 음악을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 찬양하시고 나서 우리 세계와 열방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